주장이에요.
아, 주장.
어.
오.
아니, 안 불었잖아. 불 때까지 해.
아, 파울 아니야? 그렇지, 패스 좋아.
늦어 늦어.
아, 오른쪽이 수비 타이트하더라.
잘해 잘해 우리보다.
현서 그거 아니야. <laughs> 나이스 컷! 백발 같이 가줘, 같이 가줘. 안 되면 안 되면 천천히. 공격 옵션이 많네.
아웃 아웃 아웃라인. 제가 이쪽 볼게요. 제가 이쪽 볼게요.
뛰어! 아씨, 다치겠다.
형 심판 팀 파울 해주세요.
파울 하나. 아, 그래도 얘기해야겠다. 파울 하나. 아이고. 그렇지. 아, 까비. 아, Nice. Good.
Good shot!
샷. 잠깐 일 번이구나.
당겨 당겨 당겨. 동이 올라가야 돼.
이건 아닌 것 같은데.
파울 하나.
어, 어, 현석이 나이스.
친정팀에다가 비수를 꽂네. <laughs>
좋다. 아, 까비. 나 느낌 좋았는데.
가 동가 동가.
타타 타타해. 손, 손, 손. 여기 없구나. 아. 오케이.
이 배터리.
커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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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파.
형, 저, 저 콘센트 배 배터리 없대요. 어? 아, 충전 선 좀 주세요. 네.
아.
그 배터리 없다 나오는데? 이 배터리 하려면 이거 빼야 되나 본데? 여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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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왜 이게 안, 안. 동호 형! 충전해달라는데? 여기다 꽂으면 돼, 오른쪽. 충전해달라는데 배터리 X 표시 떠는데?
동호 지금 정신이 나갔어. 짧게 짧게.
이거 왜 안 돼? 충전이?
배터리 어떻게 갖고 지금 정신.
충전이 없어. 꽂았잖아. 아, 이거 켜지 형. 하하, 형. <laughs>
그러면 시골에 이런 게 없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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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아, 됐어, 됐어.
어, 두 개나 먹었어.
여기 추, 칠 번 슈테크에 칠 번 슈테크.
두 개나 먹었습니다. 오케이, 나이스 컷.
Nice nice.
발판 때 먹으면 되는데.
현서아, 천천히 해.
동훈 급하게
어.
어, 아. 어, 팔을 이쪽으로 하신 줄 알았어.
쓰리. 아, 없다, 이거. 세상에 리바운드 생각보다 없네.
리바운드 참여 안 해, 원래. 블락만 하려고.
짧게, 짧게, 짧게. 어, 리바운드 타이밍이 별로 좋진 않네.
박스라고 안 하더라고.
자!
Good pass, good pass.
패스 좋았어, 패스 좋았어.
수비야.
나이스 득점.
현석이도 말해주고. 어, 현석이도 말해주고.
아, 좋았어.
<laughs>
아, 센터?
네, 영영 번, 영영 번.
집중도 살더라, 보니까.
잘 모르나 봐.
센터 눌러야 되는데. 어디 어디. 어. <laughs> 나이스 리. 아, 진짜. 들어가줘야지, 저런 건. 어, 현석이 친정팀에. <laughs>
<laughs>
수비 타이서 수비!
새벽이라 자꾸 먹는구나.
졸려갖고.
아.
슈체크, 슈체크. 종욱이 형 슈체크. 칠 번.
체크, 체크, 자기 앞 수비! 없어, 한쪽이 없어. 아유.
지병 도졌네. 어? 지병 도졌어.
맞아, 맞아. 아.
현석아, 슛부터 먼저 봐. 패스 다 끊겨.
어, 그거 보여, 보여.
어, 슛부터 박스 먼저 하고, 박스 위주로.
아이고, 걸렸어.
벌어진다, 벌어져.
삼 쿼터에 벌어지고 있어.
현석이가 점프를 안 하네.
잘 쳤는데.
불어주세요, 형, 불어주세요.
아,
파울 없이.
나이스 컷.
어, 동호 형 빨라, 빨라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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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Good shot! 어, 종욱이 형 좋아, 종욱이 형 좋아.
좋아, 수비 좋아!
하이 하이 천천히 하이.
복귀 아니야?
동호야, 동호.
고! 아. 나이스, 나이스, 잡아, 잡아! 그렇지. 나이스! 아우! 바스켓. 아우, 좋아.
박하, 박하.
바카, 바카.
타임 타임. 십이 초.
오 초에 오 초, 오 초. 바로 바로 써야 돼.
사람 잡, 사람 잡아!
나이스 컷.
사람 잡으세요. 현서 박스. 아, 박스 좋아, 박스 좋아.
아.
아, 못 찍었네.